여기는 한강 팔당댐에 나와 있습니다. 밑에는 옛날 양평 가는 국도고요. 지금 차가 엄청 밀렸습니다. 양평 쪽으로. 오후가 되니까 이제 시외로 나가는 차가 많아집니다. 이쪽은 자전거길 봉안 터널이고요. 수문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열었는데, 아직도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엄청납니다. 우리나라 수력 발전은 0.2%인가 밖에 안 됩니다. 수문이 지금 한 10개 정도 되겠네요. 10개 넘나? 12개? 와, 저 속에 들어가면 완전 시원할까요? 아니면 무서울까? 와, 엄청납니다. 북한강하고 남한강이 양수리에서 만나서 이쪽에 팔당까지 거리는 얼마 안 됩니다. 저 위쪽이 양수리거든요. 여기 좀 양수리니까 여기서 한 2km 정도 되겠네요. 2km 상류에 남한강하고 북한강이 만나는 양수리가 있고요.